이랬던 카톡이 드디어 다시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카카오톡이 3개월 만에 친구 탭을 다시 되돌렸어요. 그래서 이제 예전처럼 친구 목록을 쭉 편하게 볼 수 있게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똑순이 은쌤입니다. 오늘 영상 하나만 보시면 복잡하게 찾지 않으셔도 카카오톡을 원래 쓰시던 것처럼 되돌리는 방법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 아마 이제 살겠다 이런 생각 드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근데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여기서 끝은 아닙니다. 카카오톡이 왜 이렇게까지 하다가 다시 되돌렸는지, 그리고 아직 불편한 기능들이 그대로 남아있기도 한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럼 카카오톡 말고 다른 대안이 있는지까지 영상 끝까지 보시면 꼭 도움되는 정보 남겨드릴게요. 먼저 업데이트부터 확인하셔야 합니다. 근데 혹시 나는 아직 안 바뀌었는데요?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은 먼저 업데이트부터 한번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갤럭시는 플레이스토어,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앱스토어로 들어가 주세요. 검색창에 카카오톡이라고 입력하시고 카카오톡을 눌러보시면 업데이트 버튼이 있으면 그걸 한번 눌러주시면 됩니다. 아래쪽에 버전이 25.11.0 이렇게 적혀 있으면 지금 제가 설명드리는 화면이 보이실 거고요. 만약 아직 업데이트 버튼이 안 보이신다면 이번 업데이트가 순서대로 진행되고 있어서 조금 늦게 바뀌는 분들도 계신 거니까 나만 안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조금만 기다리시면 똑같이 바뀌게 됩니다. 친구 탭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이제 업데이트가 되셨다면 카카오톡을 한번 열어볼게요. 아래쪽에 보시면 친구 탭이 보이실 텐데요. 이 친구 탭을 누를 때마다 화면이 번갈아 가면서 바뀌게 됩니다. 한번 누르면 예전처럼 친구 목록이 쭉 나오는 화면으로 바뀌고요. 이 화면이 우리가 그동안 가장 익숙하게 쓰던 기존 친구 목록 화면입니다. 근데 여기서 다시 한번 누르면 친구들 사진이나 게시글이 SNS처럼 아래로 쭉 내려가는 피드 형태로 노출되는 화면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분명 목록으로 보였는데 왜 또 사진이 나오지? 이렇게 느끼신 분들도 계셨을 거예요. 이게 자동으로 바뀌는 게 아니라 친구 탭을 누를 때마다 목록형 화면과 피드형 화면이 번갈아 가면서 나오는 방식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왜 불편하다는 말이 계속 나올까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아직 불편하다는 말이 나오는 겁니다. 겉으로 보면 친구 목록은 돌아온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써보면 피드 형태로 노출되는 구조가 여전히 같이 섞여 있습니다.
친구 탭을 누르다 보면 원하지 않아도 사진이나 게시글이 다시 보이게 되는 구조고요. 이게 사람에 따라서는 은근히 피곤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카카오톡은 가족, 직장, 거래처까지 다 섞여 있는 메신저다 보니까 굳이 알고 싶지 않은 소식까지 같이 보이게 되는 불편하다는 말이 나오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아래쪽에 보이는 숏폼 영상 탭도 이번 업데이트에서 그대로 남아있습니다. 카톡을 열면 메신저를 쓰러 온 건데 짧은 영상이 계속 보이니까 카카오톡이 점점 SNS처럼 느껴진다는 분들도 많으시더라고요. 또 한 가지, 친구 목록에서 특정 친구를 눌러보시면 프로필 사진 아래로 그동안 바꿨던 사진들이 피드 형태로 쭉 노출되는 방식도 이번에도 그대로입니다. 이 부분이 괜찮으신 분들도 계시지만 이렇게 노출되는 게 싫으신 분들도 분명히 계시거든요. 이게 불편하신 분들은 지난 영상에서 이 기능 끄는 방법을 아주 자세하게 설명해 드렸으니까 지금 화면에 뜨는 영상도 한번 같이 참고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진짜 문제는 따로 있습니다. 근데 사실 진짜 문제는 여기서부터라고 봐야 합니다. 카카오톡이 불편해졌다고 해서 그럼 다른 거 쓰면 되지 하고 말하기가 막상 그렇게 쉽지가 않아요. 왜냐면 카카오톡을 대체할 만한 메신저가 사실상 없기 때문입니다. 불편하다는 말은 많아도 가족도 있고 직장도 있고 거래처까지 다 카카오톡에 모여 있으니까 완전히 안 쓰기는 현실적으로 어렵잖아요. 그래서 조금만 바뀌어도 불만이 크게 나올 수밖에 없었고, 이번 친구탭 개편도 기능 하나 때문이라기보다는 카카오톡 말고 선택할 수 있는 대안이 없다는 점에서 더 크게 반응이 나왔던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다른 SNS 대안은 있을까요? 그럼 이런 생각 드실 수 있어요. 카카오톡이 이렇게 불편하면 다른 거 쓰면 되는 거 아니야? 그래서 많이들 얘기 나오는 게 다른 SNS들입니다. 요즘 10대, 20대는 카카오톡보다 인스타그램 DM을 더 많이 씁니다. 사진이나 영상 중심이고 반응도 빠르다 보니까 젊은 세대들 사이에서는 카톡보다 더 편하다는 얘기도 있어요. 다만 이건 친구 위주의 소통이지 가족이나 직장까지 같이 쓰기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텔레그램이나 페이스북 메신저 같은 앱들도 있지만 정보 공유나 특정 목적에는 괜찮아도 우리 일상 대화용으로 카카오톡을 완전히 대신하기에는 아직은 많이 부족한 게 현실입니다. 정리해보면 카카오톡 친구탭은 겉으로 보기에는 예전처럼 돌아온 게 맞습니다. 그래서 이전보다는 확실히 쓰기 편해진 것도 사실이고요.
다만 안쪽 구조를 보면 피드 형태로 노출되는 방식이나 숏폼 같은 기능들은 여전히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한테는 아직도 불편하게 느껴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실적으로는 카카오톡을 완전히 대신할 만한 대안이 없다는 점, 이게 이번 변화가 더 민감하게 받아들여진 이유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혹시 주변에 카카오톡 바뀌고 나서 불편하다고 하시던 분, 아직도 예전 화면 기다리고 계신 분 떠오르신다면 이 영상 한번 공유해주세요. 그분들한테는 꽤 도움 되실 겁니다. 여러분은 이번 카카오톡 변화 어떻게 느끼셨나요? 예전보다 괜찮아졌는지 아니면 아직도 불편한지 댓글로 한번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요. 똑순이 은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